참외가 엄청 많이 열렸어요. 많이 열리고요. 여기도 익어가고 있어요. 쟤는 썩었나 보다. 물에 잠겼었는데 물에 잠겨서 썩었나 보다. 상태가 좋지가 않아, 이파리가. 이렇게 달려서 익어가고 있고요. 여기도 얘네들 잘 익어가고 있어요. 그물망을 해줬더니 그물망 위에서 여기도 지금 줄줄이 굉장히 많이 미리 열려 있어요. 이렇게 자 열려 있는데, 비가 오는 와중에도 잘 견뎌주고 익어가고 있어요. 썩은 애들도 많이 있기는 하다. 이렇게. 그리고 <laughs> 참외 여기 몇 개야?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 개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가 있어요. 익어가는 애들이 7개? 한꺼번에 다 익어서 얘네들 열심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래도 또 아주 애들이 지금 줄기는 살아있어서 또 여기서 애들이 상태가 좋지는 않은데 이제 뭐 달려도 아주 잘 자라게 달릴 것 같네요. 이렇게 그 전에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참외들이 많이 달려서 참외는 시큰 따먹겠어요. 엊그저께 잎으로 다 가려져 가지고 못 봤던 애들인데 여기 이렇게 다 많이 열려 있었네요. 잎이 무성하니까. 근데 이제 비 오고 나서 얘네가 잎이 다 아주 상태가 안 좋아요. 물에 잠겼어 가지고 그러나. 여기는 이제 떨어져 가지고 썩고, 이렇게 보면은 뒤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애들이 달려서 이렇게 있어요. 많이 달렸네. <laughs> 단내가 나니까 개미들도 오셨네요. 아, 참외 이 정도면 진짜 원 없이 먹겠네. 아이고, 이렇게 익은 애들. 네, 오, 여기도 쭉쭉 뻗더니 여기도 크게 달려있네요. 여기도 바닥에도 참외가 많이 달려있네요. 여기도 겁나게 크다. 엄청 크다. 응? 네. 또 비 오면은 어떻게 될까 또 걱정이네. 비 오면 또 얘네들 진짜 죽을 것 같은데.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10시가 지금 조금 넘었는데, 또 내일부터, 아, 오늘 밤부터구나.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다는 말이 있는데, 그래서 바람이 이렇게 부는지 바람이 되게 시원하게 부네요. 바람이 많이 불어요. 느낌은 가을바람 느낌이 조금씩 나는데요. 아직 7월도 안 갔는데 약간 느낌이 그런 게 있네요. 지금 저희 밭도 아주 이렇게 애들이 상태가 안 좋은데, 지금 전체적으로 텃밭 하시는 분들 보니까 많이들 이렇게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저희 밭처럼 이렇게 많이 병이 나고 과일들이 맛있게 익어갈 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과일이 좀 상태가 안 좋아지고 망가지고 한 곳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도 이 정도만 따먹어도 저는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잘 열어주고 이렇게 제가 먹을 만치 이렇게 달려서 익어주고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 저희 참외밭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